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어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네. 주만 찬양합니다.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네. 주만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내 곁에 계시니. 내 곁에 계시니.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요셉을 통해 약속을 이루셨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이다. 창세기 50장 20절 말씀. 아멘. 이곳은 이집트에 있는 보디발의 집이에요. 흑흑흑. 어린 요셉이 울고 있네요. 집에 가고 싶어. 아버지 어머니가 보고 싶어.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이집트의 종으로 팔려갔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가르쳐준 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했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사람들은 이런 요셉을 칭찬했어요. 요셉은 성실하고 부지런해요. 요셉처럼 정직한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요셉을 좋게 생각한 보디발은 요셉에게 집안의 모든 일을 맡겼어요. 하지만 요셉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기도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감옥에서 구해주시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셨어요. 총리가 된 요셉은 왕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창고를 지어 곡식들을 모아두어야 해요. 사람들과 함께 비가 오지 않아 흉년이 올 때를 준비하겠습니다. 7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비가 오지 않았어요. 이집트뿐 아니라 온 땅에 곡식이 자라지 않았어요. 먹을 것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어요. 요셉의 고향 가나안 땅에도 비가 오지 않았어요. 요셉의 형들과 아버지 야곱도 먹을 것이 없었어요.
저기 이집트 땅에는 먹을 것이 많이 있대. 우리 이집트로 가서 곡식을 구해오자. 요셉의 형들은 먹을 것을 찾아 이집트로 떠났어요. 요셉은 이집트에 곡식을 구하러 온 형들을 한눈에 알아봤답니다. 형님들, 저예요. 형님들이 미워했던 요셉이에요. 요셉의 형들은 깜짝 놀랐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그동안의 일들을 말해주었어요. 하지만 형들은 자신들의 잘못이 떠올라 총리가 된 요셉을 무서워했어요. 요셉이 말했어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를 이집트로 보내신 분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살리려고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신 거라고요. 형들은 요셉의 말을 듣고 눈물을 흘렸어요. 요셉은 가나안 땅에 있던 아버지 야곱과 모든 가족들을 이집트로 오게 했어요. 야곱의 가족들은 자녀들을 많이 낳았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점점 많아졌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을 통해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을 이루셨어요. 많은 사람들을 살리셨어요. 우리도 요셉처럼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같이 따라해 볼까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요셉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우리도 요셉처럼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